바지, 예, 반바지, 반바지하고 사이즈는 O하고 S하고 M, 허리는 이십, 단면이 삼십이, 기장은 이거는 오십삼, 한 무릎? 무릎까지 오더라고요. 이게 지금 딱 이 시점에서 찰밥 나니까 스타킹 신고 신어도 되고 레깅스 신고 입어도 되는 바지입니다. M하고 로자로 돼 있고, 이거는 저희 그 개인 브랜드 사장님이 만들다가 좀 원단이 남아가지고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남은 수량이에요. 그래서 라벨 없이, 라벨이 이렇게 달렸는데 원하신다면 라벨 없이 그냥 사이즈 라벨만 붙여가지고 갈 수가 있어요. 반바지 지금 한참 잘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원단위가 없어가지고 못 하시고, 이 원단이 남아가지고 이제 별도로 좀 더 제작한 바지입니다. 무릎? 무릎인 것 같아요. 이게 로제 바지 뒤에 이렇게 구찌, 공갈 구찌로 돼 있고, 앞에도 턱 주름으로 여분이 있어서 조금 작다? 배 나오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커버되는, 커버되는 그런 바지입니다. 원단은 폴리입니다. 폴리고 스판은 그렇게 없어요. 약간의 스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 정도 들어가는 원단입니다. 그리고 반바지가 있다면 이렇게 긴 바지도 만들어, 디자인은 똑같고요. 디자인은 똑같고 기장만 길게 냈습니다. 뒤에 구찌도 외구찌로 돼 있고, 기장은 구십팔 센티미터, 기장 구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거는 스몰만 있습니다. <laughs> 더, 더 해야 되는데 얘는 스몰만 지금 있어요. 아휴. 스몰 언니들 입으시면 이거 예쁠 거예요. 오피스로 회사 다니시는 언니들한테 딱 어울릴 만한 바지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인플루언서나 모든 분들이 제작을 하기 위해서 많이들 찾아오세요. 오늘도 어제 두 팀, 오늘 두 팀, 전화 문의가 한 세 개 왔나? 그랬나 봐요. 그래서 오늘 그냥 사람 상대하고 미팅만 하느라고 하고 오후에 좀 하느라고 정신 없었네요.
그래갖고 이제 한 분은 인스타, 인스타로 이제 그 빅 사이즈 백삼십? 백삼십에서 가늠이 좀 안 돼요. 그분이 이제 해보겠다고 어떻게 제작을 하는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상담하러 왔어요. 그래갖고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상담을 했나? 그래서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진행사항 얘기해주고 원단하고 패턴이랑 이런 거 있어야지 진행된다. 샘플은 별도다. 뭐 그런 거. 판가는 이런 식으로 잡는다. 그런 식으로 상담해드렸는데 인스타 분들이 요즘에 음, 프로모션 쪽하고 연결돼가지고 제작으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어제도, 어제도 그래서 좀 제가 방송을 못했는데, 어, 인플루언서를 데리고 제작을 해주는 디자이너가 이제 문의처 오셨어요. 문의처 왔다가 제작을 하겠다고 슬랙스하고 셔츠하고 제작해보겠다고 이제 상담하고 갔는데, 음, 저희는 도매, 도매 상대로만 진행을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또 그 코로나 이후로 이제 도매업자들이 너무 일감이 없는 거예요. 자기네들도 이제 직접 사람을 상대로 하니까. 긴 바지. 그리고 티셔츠, 티셔츠. 칼라는 검정, 흰색 두 칼라로 진행하고 있어요. 라그랑 소매입니다. 이렇게.